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남지에 사는 가지 농사를 이리 지은 지는 한 3년 정도 되고요. 품종은 오토킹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이 하우스 면적은 650평 정도 이리 되고요. 다른 집은 잘 모르겠는데요. 저희 집은 가지가 빛이 반짝반짝 나고 때깔이 좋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. 저는 처음에는 농사를 지을 때 소 퇴비를 많이 이리 사용을 했는데, 하다 보니까 이 하우스가 너무 노하우가 되다 보니까 이 작물에 이 밑에 짤록이라는 병이 많이 왔어요. 그랬는데 이제 그걸 안 하고 다른 제품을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전혀 그런 게 없었어요. 그러니까 농사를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이리 신중하게 이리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토토빔을 사용한 지는 좀 오래되었어요. 고추 농사를 지을 때부터 토토빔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도 작황은 되게 좋았어요. 꾸준한 양이 이렇게 나오고 이리 있었는데, 가지를 하면서도 토토빔을 이리 사용을 하니까 작물도 이리 좋아지고 밑에 뿌리도 이리 좋아지는 것 같고 잎도 좀 이렇게 좀 두꺼워지는 것 같고, 제가 사용한 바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우리가 평상시에 뿌리 발근제를 많이 사나요. 그리고 뿌리 발근제를 이렇게 많이 안 넣어도 이렇게 미생물이 많이 발생을 하니까 이 뿌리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열매도 좀 이렇게 품이 좋아지고, 이 땅이 짧다 보니까 좀 뿌리도 활성이 좀 잘 안 되고 이렇게 했는데 토토빔을 사용하고 나서 미생물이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뿌리가 많이 튼튼해진 것 같아요. 보조 사업이 전에는 나왔었는데 지금은 보조 사업이 안 나오고 개인으로 이제 구입을 해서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어요. 안 그래도 다른 분이 오셔가지고 이 집에 땅이 왜 이리 팍식팍식 이리 가하노. 저희는 이리 하우스 농사를 지은 지가 되게 오래되었거든요. 그 전부터 이리 한 30년 정도 이리 되었는가 봐요. 그랬는데 우리는 토토빔을 계속 사용하고 나서 이 땅이 이 팍신팍신하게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집에보다. 초세 대끼리를 사용해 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가격이 조금 오르다 싶으면은 저는 주로 그걸 많이 사용해요. 비대가 이렇게 빨리 형성이 되니까 많은 수확을 이리 한다고 보면 돼요. 밝은 대끼리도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엮고 나면은 제가 좀 이 식물에 아침에 오면 관찰을 나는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그걸 엮고 나면은 잎도 좀 많이 좋아지는 것 같고 나무 크는 속도가 조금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저는 토토빔을 좀 많이 추천을 하고 싶고요. 그런데 뿌리 발근제나 초세비대대끼리를 제가 써보고 좋으면은 많이 홍보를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그걸 좀 사람들이 좀 추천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